닥터배 꿈에서도 나왔던 섬티아고 순례길의 시작점인 대기점도에 도착했다.
대기점도는 소기점도 그리고 소악도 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 어, 모두 열두 개 정말 아름다운 교회들이 있는데요. 제가 모두 찾아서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까지 치고 힘차게 출발했지만 밥 먹다 물때를 놓쳐서 갇혔다. 그렇게 세 시간을 강제 물멍을 때린 닥터배.
꽉 찼어요.
밥도 먹었고 물 빠지면 힘내서 다시 출발하자고요. 한 연구에 따르면 규칙적인 걷기는 신진대사율을 높여 칼로리와 지방을 연소시켜 체중 감량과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다. 특히 식후 걷기는 혈당 개선과 내장지방 축적 방지에 효과적이라고 밝혀졌다.
건축 양식이 아랍풍인 것 같죠? 이번 건축물은요, 기쁨의 집이라는 마태의 교회입니다. 신안 지역의 상징적 자연물인 갯벌 위에 세운 건축미술 작품인데요. 러시아 정교회를 닮은 양파 지붕이 아름다운 건축물입니다. 밀물때 거룩되고 썰물이 되어 다시 일상의 기쁨이 반복된다는 깊은 의미를 담아서 갯벌에 지은 건축물이라고 합니다.
짧지만 쓸모있는 성경 지식 하나 말해봐요.
예수를 따르기 전에 로마의 세금 징수원이었던 마태는 전통적으로 마태복음의 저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죽음의 상황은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잘했어요. 다음은 제가 설명할게요. 걷기는 불안과 우울증 증상을 줄이는 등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다. 천연 진통제 및 기분 상승제 역할을 하는 뇌의 화학 물질인 엔돌핀의 생성을 자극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번 건축물은 칭찬의 집이라는 유다교회입니다. 뾰족한 지붕에 부드러운 곡선과 작고 푸른 창문이 여러 개 있는 작은 예배당인데요. 이곳은 섬의 큰 길이 모이는 곳인데요. 각기 다른 지붕의 내부가 하나의 공간이듯이 모두 다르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여유를 가지고 서로를 칭찬하고 배려하는 하나의 마음을 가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지었다고 합니다.
밥 먹어서 그런지 아주 잘하고 계세요. 규칙적으로 걷는 노인은 덜 활동적인 노인에 비해 사망 위험이 현저히 낮은 것으로 나타났다. 걷기는 더 나은 수면 패턴, 더 많은 에너지, 더 건강한 면역 체계에 기여하여 삶의 질을 향상시킨다.
프로방스풍의 아름다운 건축물입니다. 동양의 해학적인 곡선과 서양의 스테인드글라스가 물고기 모형으로 어우러지는 그런 모양인데요. 바다를 상징하는 파도하고 커다란 물고기를 전면에 배치해서 기점 소악대의 돌이 설치되어서 쓰다듬으며 소망을 기원하도록 한 작품이라고 합니다.
다시 찾아온 짧은 성경 지식 시간.
알패오의 아들인 작은 야고보는 예수의 형제 야고보와 동일시되는데요. 그의 자세한 행적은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순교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수고했어요. 잠깐 쉬고 있어요. 사실은 닥터배는 열심히 설명했는데 제작진이 오디오 날렸다. 적벽돌과 갯돌, 그리고 적산목을 덧댄 유려한 지붕 곡선과 물고기 모형이 독특하다. 지붕의 바람창은 주민들의 절구통을 뚫어서 활용했고 물고기 조형물이 달려있어 이곳이 바다와 더불어 사는 섬이라는 것을 표현하였다고 한다. 전체 모형은 남성을 상징하고 출입구는 여성을 상징한다. 뒤로 뚫린 긴 틈새로 보이는 무덤은 연결된 삶과 죽음이 멀지 않다는 것과 우리 사는 동안 생명들을 존중하고 더불어 평화로이 살다 가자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 걷기만 하니까 기분 좋은가 보다. 저 힘들어요. 이제 직접 소개해 주세요.
이번 건축물은 사랑의 집이라는 시몬교회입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바다와 한 몸이 되는 그런 느낌을 느낄 수 있는 곳인데요. 두터운 흰 석회벽이 완만한 경사를 이루면서 단단한 조형미가 압권이네요. 반쯤 잠긴 눈의 조는 듯한 모습의 하트는 완성된 사랑을 의미하고요. 사랑의 상처가 있는 이에게는 치유의 공간이 되기를 바란다는 의미가 담겨 있다고 합니다.
어느새 코너가 된 짧은 성경 지식 시간.
시몬은 유대 정치 운동의 일원인 열심당원으로 유명합니다. 그는 이집트와 페르시아에서 설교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곳에서 순교했다고 전해집니다.
어느덧 다가온 순례길의 마지막 여정.
이제 마지막 열두 번째 교회로 가고 있거든요. 야, <laughs> 많이 걸었다. 아, 힘들긴 힘드네요.
너무나 신비로운 대나무길을 걸어가다 보면
이야, 이제 다 왔네요. 저기 건너편에 어, 마지막 교회가 있는 것 같아요.
눈치 빠른 분들은 알아차리셨겠지만 아까 고립되는 바람에 교회 한 군데는 못 갔다. 배 시간 때문에 어쩔 수 없었으니 이해 바란다.
이번 건축물은 지에이집이라는 가룟 유다 교회입니다. 모래 해변을 건너가는 작은 섬에 있는데요. 그래서 밀물이 되면 건너갈 수 없는 교회라고 합니다. 뾰족 지붕과 붉은 벽돌, 둥근 첨탑이 매력적인데 프랑스의 몽셀 미셀 언덕의 수도원을 연상시키는 아름다운 건축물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짧은 성경 지식 시간.
가룟 유다는 은화 삼십 립을 받고 예수를 당국에 넘겨준 것으로 알려져 있죠. 후에 입사인 그는 돈을 돌려주고 목을 메어 자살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 안에서 보자면 가룟 유다의 배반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의 죽음과 부활이 가능했다고도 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의 행동과 동기는 많은 신학적 논의의 주제가 되기도 합니다. 신앙인이라면 이런 신앙의 역사를 느낄 수 있는 조용한 순간들을 이 섬을 걸으면서 많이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신앙인이 아니더라도 이곳에서의 걷기는 그 코스가 단순히 걷는 것을 넘어서 자아를 되돌아보고 사색에 잠기게 하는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신안 섬티아고 순례길은 고요함과 평화, 그리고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는 이상적인 여행지라는 느낌이에요. 일상에서 벗어나 리프레시 할 수 있는 누구에게나 멋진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곳을 걷기 좋아하는 분들에게 적극 추천합니다.